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남구 수서동의 까치마을 8월 실거래 내역 및 3, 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8월 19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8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3, 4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4년도 8월 달에 9층이 5억 5천에 신고되면서 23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 7월 달에 9층이 9억 8천에 신고되면서 8월달 이전까지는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8월 8일자로 11층이 10억 5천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을 갱신했습니다. 처음으로 3, 4타입이 10억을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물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 쪽, 낮은 쪽으로 정렬해보면 1005동에 3, 4타입 고층 남향이 매매 10억 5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05동의 고층 남향도 매매 10억 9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렬해보면 1002동의 11층 남향이 매매 11억 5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02동의 고층 남향도 매매 11억 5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3, 4타입 매도 호가를 보면 최저 10억 5천만 원부터 최고 11억 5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위치는 서울 강남구 수서동이며 총 7개 동 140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저, 최고 15층까지 있으며 1993년도 9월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한 대가 되겠습니다. 까치마을 3, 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20년도를 보면 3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8억 3천대를 보였습니다. 21년도에는 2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9억 2천대로 전년 대비 11.9%가 상승을 하면서 최고가 10억 8,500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22년도에는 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0억 1천만 원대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는 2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억 5천대로 전년 대비 16.3%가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는 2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8억 5천대, 전년 대비 0.6% 상승으로 반전했습니다. 그리고 25년도는 현재까지 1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9억 1천만 원대를 보이면서 전년 대비 7.1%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2년 연속 급격하게 상승한 이후 23년도 급락한 이후에 완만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1년간 거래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4년도 8월부터 25년도 8월까지 보면 24년도 8월 달에는 7억 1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9월부터 25년도 3월 달까지는 8억 7천에서 8억 8천대 요 정도 선에서 완만한 상승과 완만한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25년도 1월 달에는 최고 9억까지도 나왔는데 거의 8억 7천에서 8억 8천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4월 달에는 거래가 없었으며 5월 달 3건이 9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6월 달 9억 6천, 7월 달 9억 8천, 8월 달에 10억 5천대를 보이면서 5월달 이후부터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단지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타입별 매매 내역을 보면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전 타입에 걸쳐서 25년도에 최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저가는 연도별로 있는데 25년도에도 3구 타입 같은 경우는 6억 5천의 최저가도 나왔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23년도에 72건, 24년도에 74건이 거래됐으며 25년도 1월에서 7월 달까지 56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월별 거래 내역을 보면 24년도 4월 달에 한 건 거래된 이후에 거래 건수가 증가하면서 24년도 7월 달에 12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8월 달부터 10월 달까지는 4건 내지 5건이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11월 달에 12건, 그리고 24년도 12월 달과 25년도 1월 달에는 4건에서 5건 거래됐는데 2, 3월 달에 14건에서부터 10건씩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4월 달에는 거래가 한 건도 없었으며 6월 달 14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대책 627 부동산 대책이 나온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이렇게 감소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